leta wala lamba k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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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sorry 반갑습니다 여기는 인도 뉴델리 바하르간지 입니다 오늘은 제가 뉴델리에서 바라나시로 가는 날입니다 마리와나 마리와나 노 땡큐 노 땡큐 저저저저 유튜브 노란 딱지 붙게 하려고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그래서 바라나시로 가는데 비행기 타고 가도 되고 기차 타고 가도 되는데 저는 또 육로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차를 미리 예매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해볼 거는 뭐냐면은 이제 인도에서 현지를 많이 하면 얼마나 편할까? 이런 컨셉으로 뉴델리에서 바라나시로 이동하는 동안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그런 겉으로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뉴델리 기차역으로 가겠습니다. 아우, 지금 제가 횡설수설 하는 게 이게 머릿속에 하라는 얘기는 다 있는데 이게 얘기하다 보면은 옆에서 빵거리고 호기꾼도 붙어가지고 막말 걸고 하니까 말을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니까 자꾸 왔다 갔다 하네. 550 550 550 550 550 good today. Oh. Is it handsome? Me handsome? Very nice, <laughs> For this it's too expensive, I'm sorry, man. Oh, how much? Two is one hundred. Oh, hey, hey, hey. my friend. No plastic. No, it's yeah. fake, fake, fake. Oh. oh. <laughs> Very nice. Good. Oh, nice bus. Maybe next time. I'm sorry. How much? Okay. One hundred.

Okay, 200. Okay, and okay. No, no, no. Please, please. please. I, I, I don't need this. No profit. No. Oh, oh. Okay. <laugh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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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Okay, 100. <laughs> okay. Okay, 100. 50 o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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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lease, some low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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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okay. No, give, me, give me money back. <laughs> why, why, why? You're sexy. Okay. You're not sexy. Yes. Sexy boy? Yes. Yes. Sexy. Yes. Sexy. <laughs> 나방 감방, 레타버라 렌바 그, 그, 그 아니, 피고 썬고리를 500루피에 팔라 그러길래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 그럼한 100루피에 안 불러보자 했는데 사실 그렇게 살 마음이 없었거든요 근데 100루피까지 깎아주네 500에서 100루피면은 거의 내 주식만큼 <laughs> 딱히 필요가 없는데 괜히 산거 같기도 하고 이거 장아치 시장에서 달라도 1 5 0 0 0원 줘야 돼 Very nice. Hmm. I, nice. I already have this one. One hundred. <laughs> this how much? One hundred. One hundred. No, this three hundred. This LB. This is all in. It's looking very nice. No no, no, no. No, no. Okay, okay, okay. No, no. I okay. I already have this 100. one. One hundred. Okay, one hundred. No, no. I don't need this. I don't need this. One hundred. One hundred. Ex exchange. Exchange. Okay, change. Exchange. Okay. I give it. I give it in to you, and you this. give it to me. 벤너비 비밀지 앞이 잘안 보이는데 이거 이거 <laughs> 선글라스가 원래 앞이 잘안 보이는 게 맞긴 한데 이거 좀 과하게 안 보이는 경향이 있다 아니 이게 선글라스가 싸구려다 보니까 땅이 실제보다 더 낮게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거 방지턱 넘기가 너무 힘드네 아 아니 아 이거 100루피도 아까운데 아 근데 1,500원 자 인도에서 길 건너기 이거 보고 있다가 누가 봐도 이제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 보이죠 그래서 전진들 사이에 껴서 가면은 되는데, 왜 전진들 길안 건드냐? 전진하시고 가격. 딱 붙어가지고 가면 됩니다. 자, 오케이. 다른 아저씨로 갈라타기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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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l e l e l e h e l e l o No, I'm not g 가가 n g home. Why? I love my back. Okay. 하 m going to 그 o to the house. I'm going to g 는 to the h o 라 s e I'm g o i 사진 찍 o go t 길래 사진 찍어줬습니다 사진 찍 i n 고위 o 올라가 있나? 아니, 제가 원래 갈라 했던 데가 IRCTC 라운지라고 이게 돈 내고 들어갈 수 있는 좋은 라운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기실. 근데 이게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네. 구글 지도랑 또 하나도 안 맞잖아. 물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찾아버렸죠. 여기입니다 후드, 컴포터블시팅베드 리클라이너까지 있대요 아카고다할수 있네 그럼 가 봅시다 오늘은 현질 많이 하는 날로 아. 직장인은 시간 없지만 돈은 있다 오 이거 놀래라 엠마이 이 층까지 올라와 있으면 어떡해 이층구야이 층까지 올라와 있으면 어떡해 친구야 오이거이요이안와 밑에 사람이 엄청 많았는데 여로 올라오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조용한 북도를 지나서 쭉 앞에 보이는 게이저트트팁브 라운지 저기 봐. 뭐 있나 먹을 거 없는데. 아, 아저씨서 있던 데가 여기구나. 아까 제가 사진 찍어 줬던 데가 저기 화장실 가는 길이었네 न म स ्가격도좀 나네. 디오퍼스티 시팅 원? 예, 시팅 원. 아이디 있어요. 아이디만. Can I take a shower? Yes, sir. Oh, should I p a extra charge? y e Train t i c k e t

샤워랑 6시간 세트 해가지고 914 루피 나왔습니다 의자가 이거 말고 더 좋은 뭐 리클라이너 의자도 있던데 그거는 너무 비싸가지고 샤워는 원래 제가 씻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샤워실이 궁금해서 해봤는데 오 샴푸랑 린스 뭐 같은 것도 주고 칫솔도 주고 수건도 주고 좋네요 제가 기차가 대충 11시쯤인데 지금이 4시라 가지고 6시간 기다렸다가 나가면 되겠네 한 15,000원 내고 이렇게 편하게 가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의자는 상당히 편하고요 리클라이너는 도대체 얼마나 더 편한 거고 그리고 여기 3센트가 있어서 어, 충전을 할 수가 있다 신문도 있는데 힌디어라서 못 읽겠다 라고 하는 찰나 영어 신문도 있는데 영어라서 못 읽겠다 오 아이스크림 파는 데도 있고 여기 마사지 기계도 있습니다. 250 루피면 은 15분에 한 4,000원 정도 하는데, 250 루피면 15분에 4,000원이면 한국보다 비싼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여기도 의자가 있네. 여기 앉아야 되겠다. 아, 여기가 비싼데구나. 자는데. 화장실. 아, 잠실. 아, 이제 샤워로 아, 개나리 아, 오케이. 땡큐, 땡큐. 화장실은 인도 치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인도트 휴지 없어 이걸로 문 걸음 시세. 화장실랑 이 샤워실은 인덕트 청게 굉장히 깨끗한데 문제가 뭐냐면 샤워실 앞에 아저씨가 지키고 있네. 샤워실 들어가려면 문 열어달라 해야 돼. 와 너무 철통 보안인데 인건비가 아무리 싸다해도 그렇게 사람을 샤워실에서 하루 종일 세워놓으면 좀 그런데. 사람 없는 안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무리 인도 사람들이 한국말을 모른다 해도 혼자 주저주저거리는 게좀 부끄러워가지고 예 옮겼습니다. 자아 편하다. 근데, 여행자들이 1등석을 왜안 타냐면은, 이게 1등석이 사실, 사실 비행기 타고 가는 거나 가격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인도가 워낙 크기 때문에 기차 타면 그래도 열몇 시간씩 가야 되잖아요. 근데 비행기로 가면 순식간에 쉬운가니까. 그래서 1등석 탈 바에는 그냥 비행기 타고 한 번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어쨌든 근데 저는 육로 여행을 좋아하고, 좀 기차를 있는 대로 다 타보고 싶기 때문에, 이번에는 1등석 기차를 한번 타볼 겁니다. 어린왕자에 보면은 어른들은 그 집이 뭐 벽돌이 무슨 색이고 무슨 나무가 있고 이렇게 해도 그 집이 얼마나 예쁜지 모른다. 어떻게 해야 된다? 어른들은 이 집은 15억짜리 집입니다. 하면은 하, 그거 참 좋은 집이구나. 장세. 자, 그래서 제가 탈 인도 기차 가격은 데일리에서 바라나시로 가는 기차입니다. 11시간 10분 기차고요. 밤 10시 50분에 출발해서 다음 날 아침 10시에 도착합니다. 근데 제가 이걸 어플로 예매했기 때문에 이것저것 수수료가 많이 붙었는데, 수수료를 빼고 얘기하면은 2,695루피 하나로 야 4만 천원입니다. 11시간짜리 1등석 기차가 4만 천원이다. 굉장히 싸죠? 분명히 1등급 기차라고 막 10, 10만원 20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있을거예요 밤에 출발해서 아침 도착이니까 그냥 하룻밤 잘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숙소랑 뭐 이동을 동시에 잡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 가격은 4만원이지만 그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이다 오 기념품도 파네 별로 사고 싶진 않습니다 이불이랑 그런 것들 간단한 주전불이들 커피도 공짠인것 같더라고. 꼭 막, 커피를 막, 평공적으로 내려먹는데. 아, 내 카페인이 민감해가지고 커피 먹으면 잠을 못 자니까. 이거 좀 아쉽네요. 지금 보면 굉장히 인도치고 조용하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는 이렇게 조용한데, 아마 밑에 플랫폼 내려가면 막, 더대기 시장이고. 아, 확실히 돈이 좋다. 돈이 좋다는 말 들으시면, 야, 오늘 은 10만원 썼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15,000원 썼습니다. 15,000원. <laughs> 식사가 준비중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이 다 제공이 되는데 바에보다는 당연히 비쌉니다 이전 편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낮엔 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하나도안 고프거든요. 그래서 좀 밥을 좀 억지로 먹을 수도 없고 여기 뭐시설도 좋고 다른 것도 다 좋지만 근데 여기 있어 보니까 여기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막 짐을 놔두고 그래도 아무런 걱정이 없다. 좀 맥북 같은 거막 놔두고 다녀도 아무도 안 가져갑니다. 전부 다잘 사는 사람들만 오기 때문에 그 샤워를 하려면은 직원을 또 불러가지고 문 열어달라 해야 돼. 장동는 복가지 너무 싫던데. 샤워 샤우. 사벨이. 아, 나는, yes. I'm f u o h 오 y e wood. 뭐, 비부에서 인도 향신료 향이 나네. 너무한가지고 다른데가 시설이 다 좋아가지고 샤워 주사 소리 좀 기대를 했는데. 샤워실은 굉장히 실망스러웠다. 그래서 씻는 거 자체가 쪼그라져서 씻어야 돼서 너무 불편하고. 그 다음에 시설도 좀 꼬릿꼬릿하고. 뜨신 물이 잘 나오긴 하는데, 이게 물이 색깔이 좀 이상한 거 보니까 좀 배관에 문제가 있나, 아니면 어떻게. 어쨌든 샤워 오랜만에 깔끔하게 했고. 근데 만약에 다음에 이용을 하면은 샤워는 이용을 안할것 같아 탈의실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화장실에서 옷 갈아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샤워 다 하고 팬티 맸고 나왔는데 화장실에 누가 들어오면 굉장히 뻘쭘합니다 방금 아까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굉장히 민망했다 빤스 바람으로 오줌 누러 온 인도인 아저씨랑 대면하기 좀 늘었던 나음을 떠나자 2이 네. 땡큐 이제 기차 시간이 1시간 남아서 라운지에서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 많이 써봐야 한 2만원 정도니까 2만원 정도 두지 않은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직장인 배낭여행자들에게 추천 돈은 있는데 시간과 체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제 기차가 15번 플랫폼이라서 어, 15번 플랫폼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1번 플랫폼이라서 상당히 많이 가야 되겠네요 차역이 크니까 일본에서 1 5번 가는 데 한참 걸리네. 1 4 15. 어, 플랫폼에서 주무시는분들이 많습니다. i s a r r i v i n 야, 사람 보세요, 사람. 진짜 많다. 이그 사람들이 기차에 다 탄다고. 응. 야, 여기 진짜, 여기 상점 하나 하면은 진짜 그냥 한복 제대로 잡는 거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좀 빠져라. 음료수 팔면 마진이 얼마예요? 한번 네. 쎄. Yes. 빅과 퍼 아니 버틀 이렇 아니 버틀을 하고 567 68 69번8 6 69 6 69 69 6 69 6 69 69 69 69 69 e 9 69 69 6 o 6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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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k e d a r 그곳은 인디아의 한 교회 중 하나입니다 오 그리고 두 번째 곳은? Manali Manali, Upper Manali Upper m a n a 시수 옆에 있다가 또 자꾸 자기 놀러 간데 보여주는데 한번 봐주니까 계속 보여줘가지고 <laughs> 도망쳤습니다 근데 이 새끼 뭐고 나 오, 쓰레기통을 지셔 야야야야, 디비지디비지 아니 지금 제 기차 시간까지 5분이 남았는데 이 앞에 기차가 출발할 생각을 안 하네 그리고 어플에는 계속 온타임이라고 뜨는 거 보니까 뭐 연착되진 않을 것 같은데 플랫폼도 15번 맞고 별 문제 없겠죠 아 쏘리 오우씨 아 계속 오게 오게 이 말도 없이 반대편으로 들어오냐. 시간이 늦어서, 둘 다, 이승석에 잤는데 이승석으로 걸어갈 수있을려가 모르겠네. 어. 아 출발합니다. 아 기차 출발 진짜 나라들서와 이게 나 반대편에서 올거라고 진짜 상상도 못했네. 오늘 힐링 기차 체험인데 힐링은 개뿔. 좋겠네 진짜. 와 아까 오다가 물 상거를 떨어뜨려 가지고 좀물 먹고 싶은데 물도 없고. 와 진정이 안 되네. 올라왔다 내려갔습니다 와 진짜 아슬아슬했네 아나 진짜 능치 15번 플랫폼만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14번 플랫폼으로 들어오냐 아 나. 사진 찍고 아 신경을 못썼다 1등스 기차 구조가 어떻게 되있냐면은 찬방에 4명이 탔는데 지금 일단 제가 혼자 탔습니다 뭐 다른 역에서 더 탈란가 아무나 안 탈란가 모르겠는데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 여기가 2층 그 다음에 1층은 그냥 1층 그리고 여기는 1층을 위한 테이블이다. 있 2층은 그러면은 테이블이 없느냐. 아 테이블로 놓고 여기 뭐짐 놔둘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여기에 콘센트가 뭐두 개나 있다. 아 아주 바람직합니다. 뭐 모조 배터리가 필요 가 없네. 하나씩 안중 내용. Yes. 아니 티켓 티켓 확인하러 오신 줄알았데 티켓 확인하고 그냥 가시네. 1등석 기차에는 누가 뭐를 감아 갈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1층이 더 좋은 것 같아 짐도 편하게 놔두고 에어컨은 음, 에어컨 제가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위에서 계속 그냥 에어컨이 나오고 있고 아 참, 여기 옷걸이도 있네요 옷걸이 옷걸이에 뭐를 걸기에는 <laughs> 여기 바로 밑에가 올라오는 계단이라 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그리고 옷걸이 옆에는 물통을 놓을 수 있는 물통통이 있습니다 근데 전 아까 달리기 하다가 물통을 떨궈버렸기 때문에 <laughs> 없다. 그리고 아무래도 1등석이다 보니까 담요랑 뭐 봉투를 한개 주는데 봉투 한번 뜯어볼까요? 아, 침대 까는 시트가 들어있네요. 아, 이건 뭐야. 베개 위에 덮는 수건인가? 아, 근데 이건 그냥 수건이 들어있네. 음, 수건은, 수건은 어디다 쓰라는 거지? 아, 그럼 이걸 또 깔아야 되잖아. 배낭을 놔두고 놓으니까 <laughs> 이렇게 밖에 안되네요. 발을 둘 데가 없다. 그리고 여기 독서동도 있네요. 오우, 이분히 밝아 봐어애 아, 내가 저 정도 할수 있고. 그리고 여기 무서운 게한개 있네요. 이게 이거를 땡기면 열차가 멈춘데. 어, 이거를 땡길 만한 그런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벌금을 천 루피까지 물수 있고 천 루피 너무 작은 거 아닌가? 아, 그리고 감옥에 최대 1년까지 갇힐 수 있다네요. 직역 1년. 내려가다가 밤에 실수로 이렇게 내리면은 깜빡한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큰일 나갔나요? 하, 여기는 안 뜯어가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는 그냥 같이 쓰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정수 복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럼 나가볼까요? 간식. 어우, 은 굉장히 짭하다. 야. 근데, 이게 안냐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다 알겠습니다 이정도면 다둘러본것 같고 이제 좀 누워서 좀 자겠습니다 오늘 컨디션 좋아하는데 막판에 뛰어가지고 컨디션 다 배렸네 자 그러면 내일 아침에 봅시다 기다리다보면 물파는 사람이 오겠지 아물 먹고싶다 와 이거 스모그 때문에 앞 하나도 안보여 이거 맞나 이거 안깬지 스모그인지 모르겠는데 সনমে সাুনাখ্কর organizational শাাপবর নিযু় হ স্সা দাারর সাত� аিতো সাপশে린 স্যisin সাব সে ঺াণঔ তাা � оক়র স পটরার না education. 바나라스역에 도착했습니다. 바라나시역이랑 다른 바나라스역. 기차에서 있었던 굉장히 큰 사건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기차에서 딱 누워서 꿀잠 자고 있었는데, 새벽 한 2시? 3시쯤에 갑자기 너무 추운 겁니다. 추운 날씨가 아닌데. 춥더라고. 그리고 뭐지? 했는데 어김없이 배에서 폭풍, 시오시오 신호가 왔습니다. 어제 먹은 아이스크림이 원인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위생이 좀 그렇게 썩 좋지 않았거든요. 이단부터는 조금 이제 지저분한 얘기니까 혹시 식사하고 계신 분 있으면 한 2분 정도 앞으로 당기시길 그래서 와, 진짜 불굴의 정신, 정신력으로 신호를 참고 화장실로 가는데 이 기차가 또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화장실 진짜 문 열기 직전에 폭탄이 터져버렸습니다. 제가 나이 먹고 바지에 실수로 한 적이 딱두번 있거든요. 첫 번째가 3년 전에 인도 두 번째가 오늘이네요. 생각보다 과략근이 튼튼한데 인도만 오면은 이렇게 실수를 해버리네요. 아, 굉장히 민망합니다. 이제 또 화장실에서 굉장히 고통을 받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또 아까 제가 기차를 놓칠 뻔해가지고 달리다가 물을 산걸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그 설사를 하고 나면 은 굉장히 탈수 증상에 도저히 안될것 같아가지고 물을 막 찾아 떠나는데 새벽이니까 물 파는 잡상인도 안 들어오고 해가지고 아, 복도로 왔다 갔다 하는데 복도에 아주머니 한 분이 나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그 분이 제가 인도인인 줄 알았나봐. 그래서 막 힌디어로 말을 거는데 제가 아, 인도말 잘 못한 영어밖에 못한다 그래가지고. 혹시 그물 구할 수 있는데 이제 물어보니까 와, 그 분이 진짜 감사하게도 자기가 드시던 물을 한배을 그냥 주셨습니다. 진짜 그분 아니었으면 이제 죽었을지도 몰라. 너무 감사한 분이고, 뭐 영상을 보고 계시진 않겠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물 먹고 그 다음에 낮에 사었던 설사약까지 먹고 부활을 하는줄 알았으나 이미 잠은 잤겠죠. 잠은 다시 잘을수 없고 또 화장실 몇번 들락날락하고 제가 같은 칸에 타고 있었던 분들한테 죄송한네좀 너무 많이 들락날락 거려가지고뭐 어, 그래서 거의 뭐밤새다시피 했습니다. 한숨도 못 잤습니다. 약 먹고 나니까 지금은 또 괜찮은 것 같아. 이제 한번 물갈 했으니까 이제 인도에 좀 적응을 했겠죠. 제 장이 자델리에서 바라나스 755km 굉장히 고급 라운지와 1등석과 함께한 인. 어, 도초 호화 열차 여행 5만 5천 원 행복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라운지랑 기차에서 힐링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또 배탈이 나서 고생을 해버렸네요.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